안녕하세요, 김기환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엘피지에이 드림투어에서 활동 중인 국예인 프로입니다.
이렇게 국예인 프로와 함께 이제 준비한 주제는 이제 롱 아이언 컨택인데, 롱 아이언은 뛰어야 된다라는 것들도 있고 이제 멀리 쳐야 된다라는 부담감 때문에 나오는 동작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롱 아이언을 띄우려고 이제 뒤에서 이렇게 뒤집혀서 이제 올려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롱 아이언을 먼저 올려치다 보니까 어택 앵글이 너무 플러스로 이제 올려 맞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뒷땅이 유발될 뿐더러 이게 뒷땅이 나오지 않더라도 이제 볼이 정상적으로 어택 앵글이 이루어지면서 위, 뭐 이제 상향에서 하향으로 타격이 돼야 되는데, 이제 올려치다 보니까 이제 탑핑이 나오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첫 번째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택 앵글을 올려치다 보니까 오른쪽 어깨가 떨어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떨어지니까 당연히 이제 공을 맞추기 위해선 손목을 쓸 수밖에 없고 타점이 불규칙하게 나오는 거예요. 오른쪽 어깨가 이 위치에서 체중이 밟히고 밟히고 팔이 밑으로 수직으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상향 타격을 해야 되는데, 잘못된 경우엔 백스윙이 갔다가 올려치기 위해서 오른쪽 어깨를 누르는 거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클럽이 뒤집어지고 당연히 이제 손목을 풀어칠 수밖에 없는 동작이 생기는데, 이 연습을 하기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백스윙을 하고 어깨가 잡혀 있는 상태에서 골반이 shift, 거기에서 팔이 뻗어지는 이런 느낌을 많이 받으셔야 돼요. 롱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뛰어야 된다, 멀리 쳐야 된다라는 이 강박 때문에 자꾸 올려치려고 하는데 그 동작에서부터 잘못된 거고, 롱 아이언을 연습할 때 가장 좋은 건 피칭을 치듯이 이제 내가 갖고 있는 박자가 십이라 하면 반 정도로 줄여서 다섯 박자로 좀 줄여서 이제 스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뭐 오 번 아이언 기준으로는 한 백 미터에서 한 백이십 미터 정도 퉁퉁 치면서 내 정상적인 몸의 위치와 클럽이 들어오는 정상적인 궤도를 느끼면서 연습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힘이 없는 여성 골퍼들이나 이제 주니어 또는 이제 조금 연세가 있으신 골퍼들께서 대부분 많이 이렇게 일어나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처하는 건 유틸리티를 꽂는데, 유틸리티도 이제 한계가 있고, 분명히 아이언에 있어서 좀 이점이 많은데 아이언을 다 이렇게 기피하게 되는 건데, 연습을 좀 정상적으로 하게 되면 이제 겨울 동안 대부분 이제 추우니까 실내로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 실내에서 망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곳에서 정말 담백하게 스윙만 가지고 연습을 한다면 좀 이 숏아이언과 롱아이언의 구분 없이 정상적인 컨택이 이루어질 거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올려치는 느낌이 아닌 좀 더 내려치는 느낌으로 바뀌어서 이제 라운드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예인 프로 같은 경우에도 숏아이언은 처음엔 너무 괜찮았었어요. 제가 이제 처음 만났을 때. 근데 미들 아이언에서 롱 아이언으로 넘어갈수록 좀 이제 컨택에 대한 불안감도 있고 컨택이 나온다 한들 방향성에 대해서 문제가 있었는데, 첫 번째 롱 아이언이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먼저 설명해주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숏아이언이랑 비교했을 때 아무래도 제가 거리를 내보내야 된다는 생각 때문인지 힘이 많이 들어가서인지 일단 터치가 잘 나오지 않아가지고 그게 가장 힘들었던 점인 것 같아요.
터치가 나오면은 또 방향에 대한 미스가 생기는 거고, 이 딜레마에서 벗어나오지 못해서 이제 클럽을 바꾸는 경우가 많은데, 이 방법을 좀 충분히 많이 연습을 하셔서 즐거운 라운드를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자를 반으로 줄여서 이제 연습하는 방법이 있는데, 반으로 줄였을 때 좀 중점으로 생각해야 되는 동작이 오른쪽 어깨가 백스윙에서 이루어지고 이 높이를 유지한 후에 팔이 뻗어지는 거죠. 이제 공을 띄워치기 위해서 어깨를 누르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팔이 접히고 클럽은 안쪽에서 올려치는 경우가 생기는 거고, 반으로 줄인다면 내가 클럽 스피드가 예를 들어서 구십 마일이 나온다라는 가정하에 뭐 팔십 마일로 줄인다든지, 뭐 메트로놈을 켜놓고 그 박자를 좀 쪼개가지고 연습을 한다든지, 그래서 평소에 하던 연습 박자보다 한 육십 퍼센트 내지 칠십 퍼센트 정도 줄여서 좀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조심해야 될 거는 오른쪽 어깨 높이인 거죠. 어깨나 몸으로 이렇게 누르려 하지 말고 그냥 높이 유지한 후에 팔이 뻗어져서 바닥으로 클럽이나 팔이 눌러질 수 있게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어깨가 떨어지면 결국에는 보상 동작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고, 어깨가 떨어지면서 롱 아이언 같은 경우엔 클럽이 뉘고 뉘면서 헤드 페이스도 뒤집어지고, 당연히 최저점이 공보다 앞서 있어야 되는데 공의 뒤에 포인트가 찍혀서 어깨가 떨어지니까 머리도 뒤로 기울고 그 상태에서 이제 손목을 많이 쓰는 거죠. 그래서 숏아이언 칠 때보다 롱 아이언 칠 때 몸이 많이 뒤집어지는 경우가 생기는 게 다 그런 원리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탄도를 좀 낮춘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시각적으로도 세워져 있고 이 컨택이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클럽이다 보니까 이제 공을 자꾸 이제 쉐입을 주는 거죠, 뒤에서. 그러지 말고 좀 이제 뭐 칠 번 아이언 같이 뭐 미들 아이언처럼 똑같이 눌러 칠 수 있게 만드는 거예요.